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슈퍼 센스 간다? 얘 스나야 라플이야.
스나야.
스나야?
어?
봤어?
와. 왜 어디 갔니?
뭐야, 이걸 잡네?
내 앞에 둘.
책상도요, 책상도.
야, 하나 필, 필.
따봉 따봉. 다 잡았어요.
나이스.
가자. 못 방해.
여기로 붙었어요.
라스트 피셔, 다운.
나이스.
잠시만, 나 죽어야 돼. 자살해야겠다. 안 되겠다. 여기 애쇼 2명, 여기 지금 싸님 있는데. 애설 때가 애설 때 없어.
어, 놀래라!
애설 때 무조건 없어. 블루베이스. 네.
뒤치 조심하세요.
저 앞에 피사시.
있다. 대박. 뒤치.
디치, 에롱. 에롱 디치. 그거 빨리 정리해야 돼.
아니, 나 근데 나 그거. 우리 팀 그 1대 해야 되니까 무효 처리 되잖아.
아.
라운드 주려고 죽었지, 일부러.
응.
어, 화스 갈까? 아니면 B2 갈까? 아, B2 가자, 그냥.
B2요?
B2 아까 했잖아.
네네. 네네.
나이스 그룹 보트.
컷했네.
깔끔하게 8kill만 해야겠다. 왜 반응이 없어?
스나나에라 없다.
컷!
나이스.
야, 컷이라 말했지.
딸방 클인데? 이거 개구 같은데?
오! 저 폭 맞았어요.
나이스. 뭐야, 3킬.
그런 거 하지 마. 형 그런 거 안 좋아해. 아, 칭찬도 이게 맨날 받으니까 칭찬 같지가 않아. 막 나와봐라.
치어리더 캐릭터 필.
반지야.
앉아요?
개삼스나 하나 있다. 개삼스나. 아니, 반지야 아니야.
오! 오! 어!
A개구,
어!
어디에요?
A개구 스나.
계산 있어요, 계산.
애개구의 계산인데?
와, 뒤일째네, 이제. 아, 저 머리 좋다. 제 IQ 최소 130, 130.
비상.
이거 피일 있어요? 1등 피일이야, 1등 피일.
그래, IQ 130도 있다.
아하, 이거 째고 있네?
에롱도, 에롱, 에롱.
A롱규.
에러, 들어온다, 들어온다.
바로 온다, 바로 온다.
입구 들어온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아, 둘 다 오네.
아유, 까비.
내가 둘이라고 했지, 어. <laughs>
오른쪽 필, 오른쪽. 어디 갔니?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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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회사 때 둘이에요?
나이스,
하나 더.
필다.
필당.
나이스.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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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오빠.
예.
중기, 중기, 중기.
와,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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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배, 울배, 울배.
예, 저 올배로 빠졌어요. 대문 쪽 가요, 지금.
데모 쪽으로 어디, 왔다, 왔다, 사운드.
사운드. 애살 들어갔다.
어? 아, 이겼어, 이겼어.
삑.
와우! 왜요?
대박.
야, 놓치는 연기력 어땠어? 배우야? 그럼 배워. <laughs> 이거 A 가자, A 가자.
애설대 다운. 반자 올라오겠다.
살아볼래요, 살아볼래요, 살아볼래요. 내가 봐줄게, 봐줄게. 살아볼래요.
설에 뒤치기도 봐줄게.
반자의 대문.
대문 쪽에서 다 와요.
사우도. 사우도 필. 다운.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몰라요, 라스트 몰라요.
스나여서 뒤치도 조심.
아야, 왜 뭐야, 살 때.
나이스.
우와.
아, 좋았다잉. 아, 카스 좀비 모드 할 때만 해봤지, 이거, 씨.
나이스.
삼거리 하나에, 장미.
에이크 사운드. 하나 필.
상거리 여기 와인빵
와인빵 다운.
하나 필.
와인빵 본대가 다시.
나 필 마무리하러 갈게.
와인빵 입고 있는 P40이에요.
시어리, 시어리.
에피 있어요?
어디 소리야, 근데?
그 낙하사 오른쪽.
A요.
네.
여기, 여기?
불러 가도 돼요.
네, 쭉쭉 가요, 쭉쭉 가요. 네, 쭉쭉 가요.
불러 가도 돼요.
제가 권총을 해야 돼요.
하긴.
왼쪽에 째고 있어요. 네.
입고 나갔을걸요?
없으면
나가서 왼쪽에 뛰고 있어요.
아, 1초 남았는데.
나비. 어, 뭐야, 설대 먹었다.
둘둘둘둘둘둘둘둘둘둘둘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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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필, 둘, 필, 둘.
아이고, 하나 필.
이거 돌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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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필, 둘. 이 조심해야 돼요.
설대 둘이라면서.
네.
네, 맞아요.
이거 삐설 어떻게 해야 돼, 근데?
A 쪽에서 나오고. 저 올라가서 가면 돼요, 그냥.
그냥 아무데나 설해?
왼쪽, 네, 올라가면.
네, 2층에다 설하면 돼요, 2층에.
오케이, 우리 팀은 covering fire help!
제 뒤에 봐드릴게요.
난 어디 봐?
나왔다.
P30, P30.
제발 죽어줘! 제발! 기억자! 계단 올라와요, 중기.
빠졌대, 빠졌, 빠졌. 터널.
오케이, 오케이.
제가 올라가는 거 봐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없는데?
아,
어, 뭐야, 터널, 터널.
이러면 터널,
돌았다, 돌았다. 다시 돌았다, 또.
터널 상거리로.
삼거리로 가고 있어요, 얘.
근데 상거리로 오면 정말 질 텐데? 형 터널만 바꿔야 돼. 많이 멀 텐데, 이거.
맞다.
짤 텐가?
아, 해체 안 하네. 아.
와, 이걸 보네?
응. 장미방 저 다리 쪽으로 가고 있어요, 한 마리. 또 왼쪽 다리에 있어요.
위에, 위에. 네.
네,
하고 있다.
나이스.
필. 얘 필! 4살이에요, 4살.
아까처럼 삐설 하면 돼요.
이겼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나 센스 왔어, 지금.
오, 보여주나?
아, 나 5대5 안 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나 지금 방금 내 몸에 뭔가 이상한 게 들어왔어.
침 뱉으면 죽어요, 침 뱉으면.
침 뱉으면 죽어?
네네.
아, 나 근데 이거 유출될까봐 좀 아쉽네. 사람들 내 플레이 따라할 거 아니야, 또. 됐다, 왔다, 왔다. 게임 끝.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슈퍼 센스 간다? 얘 스나야, 라플이야.
스나야.
스나네?
어?
봤어?
다결.
보라에서 낙사했다, 저거.
아, 나 이거 사람들이 보고 따라하면 안 되는데. 아씨. 폭 갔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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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바로 위에, 바로 위에.
나이스.
삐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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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설.
위에 다운, 위에 다운.
어, 뭐야.
나이스. 설 안 해도 돼, 우리 설 안 해도 돼.
나이스!
어, 뭐야.
나이스.
싸웠나?
나이스. 역시 오징어 보고.
이요. 아니에요. 피킹 났네요.
아, 개꿀.
또 싶다.
나이스. 핑 갈까요?
아, 내 필.
애쇼 조심.
저는 엇박 뛸게요.
이거 볼까요? 아이고, 총만 뒷기.
삐롱필, 삐롱필! 15살, 15살이에요.
얘 어디에요?
삐부대요, 삐부대. 15살. 진짜로, 권총 한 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